고혈압 개선에 도움이 되는 천연발효식초 루틴. 혈압 걱정, 식초 한 잔으로 줄일 수 있다면 천연발효식초로 건강을 지키는 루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혈압 개선에 도움이 되는 천연발효식초 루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증상이 없어 방치되기 쉬운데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천연발효식초 섭취 루틴입니다. 일부는 식초가 고혈압에 좋은 이유. 천연발효식초에는 아세트산, 유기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12주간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5에서 7mmHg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2부는 식초 루틴 실천 방법. 추천 식초 종류. 사과 식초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관 건강에 좋음. 현미 식초는 칼륨이 함유되어 나트륨 배출에 도움. 흑초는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혈액순환 촉진. 섭취 방법. 기본 레시피. 식초 1큰술 약 15ml 물 500ml. 하루 12회 식후 또는 아침 공복에 섭취. 위가 약한 분은 식후 권장. 맛있게 마시는 방법. 식초 1큰술 꿀 1티스푼 따뜻한 물 500ml 또는 탄산수에 희석해 상큼한 건강 음료로. 식초 활용 요리. 샐러드 드레싱. 올리브 오일 2스푼 발사믹 식초 1스푼 레몬즙. 오이 초절임. 오이 식초 소금 설탕으로 간단하게 만들기. 3부는 주의사항. 식초는 산성이 강하므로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섭취하세요. 위염, 위궤양 등 소화기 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약 복용 중인 분은 식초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4부는 마무리. 천연발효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혈압 관리, 혈액순환 개선, 피로 회복까지 도와주는 자연치유 식품이에요. 오늘부터 하루 한 잔의 식초 루틴으로 건강한 혈압을 관리해보세요. 건강은 약보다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식초 섭취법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